이번에는 겁재에 대해서 설명을 할 시간입니다. 이 겁재도 마찬가지로 두 가지 일을 하는 거예요. 겁과 재로. 요 두 가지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겁재를 가지고 있으면 겁과 재 요 두 가지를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활동을 하고 있고 생각을 하고 있고 행동을 하고 있죠. 그럼 이 보통 봤을 때 겁재에서 겁을 보게 되면은 이 겁자를 쓰죠. 위협할 겁, 뭐 뺏을 겁 이런 식으로 쓰고, 그 다음에 재성은 말 그대로 재물재자를 쓰는 거예요. 그럼 이게 합쳐봅시다. 뺏을 겁자고 그 다음에 재물재자예요. 그럼 내가 겁재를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생각을 하게 될까요? 어떻게 하면 내가 손실을 보지 않을까를 생각을 해요. 겁재를 가지고 있으면. 첫 번째로 어떻게 하면 내가 손실을 안 보거나 어, 적게 볼 수 있느냐, 이걸 따지고요. 첫 번째고, 그 다음에 이제 재성은 말 그대로 재물에 관해서 재물에 관해서 이제 활용을 생각을 하는 거예요. 요 두 가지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겁재가 있게 되면 사람들이 이제 와전돼서 생각을 하는 게, 겁재가 있으니까 너는 뺏기게 된다. 형제자매한테 계속 뺏긴다. 그 다음에 뭐 또 친구 지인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연대보증을 당해가지고 니거 다 털린다. 요렇게 생각을 하는데, 사실 이 겁재가 그 자기가 손해보는 행동을 안 하려고 들거든요. 겁재 자체는 손해보는 행동을 안 하려고 들어요. 그러면은 왜 형제 자매들을 돌봐주는데, 왜 그 사람들을 돌보는데, 돈을 주는데, 그게 더 편하니까. 내가 그냥 줘버리는 게 살기 더 편하니까. 이해하셨어요? 그게 편한 줄 안 거지. 내가 이제 다른 돌파구나 이런 것들을 모르다 보니까 그렇게 해줘버리면, 그러니까 자꾸 돈 달라고 오니까 너무 귀찮잖아요. 짜증나고. 그러니까 내가 조금이라도 있는 걸 가지고 그냥 줘버리고 쫓아내는 거예요. 그래야 내가 편하니까. 자기 스스로도 그러니까 준다라는 행위가 내 거를 이제 주는 거잖아요. 그게 편하다고. 그러니까 이 겁재도 마찬가지고 비견도 마찬가지고 자기 자신을 아껴요. 겁재랑 비견이. 근데 겁재는 아끼는 방법에 대해서, 나를 아끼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이제 물질적인 부분이 들어간 거고요. 비견 같은 경우는 정신적인 부분들이 있는 거예요. 그건 나중에 또 설명을 넘어갑시다. 일단 겁재를 이야기 중이니까. 그래서 겁재를 가진 사람들은 나한테 찾아온다라는 행위 자체가 귀찮은 거예요.
나를 찾는다라는 행위 자체가, 또 나를 자꾸 보러 온다는 행위 자체가 귀찮아요. 그것도 특히 뭐 형제나 뭐 친구, 지인이나 뭐 가족이나 뭐 집안 사람이나 이런 것들, 이런 부분에 있는 사람들이 나한테 찾아와서 자꾸 뭐라고 하고 징징거리고 부탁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귀찮아요. 그래서 빨리 그 이 상황을 모면하고 싶어요. 빨리 그 상황을. 그 상황을 모면하고 싶다 보니까 나한테 와서 징징거리는 이유들 중에 대부분이 돈 문제더라라는 거예요. 물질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니 내가 그냥 줘서 쫓아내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한두 번이지 그걸, 그걸 생각을 못한 거예요. 내가 이 사람들한테 계속 징징거리니까 주다 보면 안 오겠지라고 생각을 해요. 안 오겠지. 근데 사람이 그렇나요? 내가 한번 주다 보면 상대방은 계속 받으러 와요. 그것까지 생각을 못한 거예요. 이해하셨죠? 겁재를 가지신 분들이 대부분 그래요. 거기까지는 생각을 못한 거예요. 내가 그냥 어, 당신들이 원하는 거 그냥 빨리 해주고 나면은 떨어져 나갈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라는 거지. 살아보니까. 그래서 세월이 조금 지나다 보면은 계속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내가 피해를 받았다. 그 다음에 내가 너희들한테 다 맞춰줬는데 너희들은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할 수가 있느냐. 막 이런 식으로 되죠. 사람의 생각이. 그래서 이 겁재를 가지신 분들은 처음부터 잘 생각을 해야 될 부분이 내가 가가지고 징징거려야 돼요. 원래는. 생각의 전환이죠. 상대방이 징징거리면서 나한테 와가지고 달라고 하는 걸 자꾸 주지 말고 내가 그 사람한테 가가지고 징징거려갖고 그 사람들이 나한테서 떨어져 나가도록 해야 돼요. 그래서 나 자신이 징징거리는 법을 배워야 되는 거죠. 겁재를 가지신 분들은. 그게 이제 겁재를 가지신 분들이 생각을 해 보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내가 사람한테 가가지고 서로 이러는 거예요. 겁이니까. 음, 이렇게 되죠. 위협하는 거야. 위협을. 가가지고 징징거리는 것도 위협하는 거거든요. 귀찮게 구는 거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재물을 자꾸 어, 가져오도록 하는 거예요. 뭐 집안에 뭐 있네 하면 내 이것 좀 가져갈게. 우리 집에 이거 없어. 이런 거 갖고 오고 막 그러는 거죠. 그래서 이 겁재를 가지신 분들 중에 어릴 때부터 그게 버릇이 되어 있는 분들이 보면은 내가 먼저 가가지고 찡찡거려 버려가지고 내가 뭐 이득을 챙겨오고 이런 게 이제 습관이 되어 있는 분들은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 미운 거죠.
이해하셨어요? 다른 사람이 볼 땐 밉잖아. 원래는 우리가 너한테 찡찡거려서 네 거를 다 챙겨와야 되는데 오히려 지가 우리한테 와가지고 찡찡거려가지고 우리 걸 다 챙겨가니까 얼마나 밉겠어요. 상대방의 입장에서 보면은. 근데 그게 현명하게 사는 거예요. 겁재를 가지신 분이 내 근처 뭐 자식이든 아니면 형제자매든 집안이든 있다고 그러면은 그런 것도 가르쳐야죠. 왜냐하면 원래 비견하고 겁재는 굉장히 순수해요. 얘들 자체가. 그러니까 순수하다 못해 좀 바보예요. 그냥 순수하면 다행인데 바보야 얘들이. 그러니까 비견 갖고 있는 사람이 내 마음 내 뜻 같다고 보증 서버리지. 또 겁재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자꾸 보면 형제자매가 못 산다고 가정이 못 산다고 내가 나가가지고 일하러 나가서 내가 먹여 다 키우지. 그러고 사는 거거든. 순하다 못해 바보인 거예요. 그걸 좀 아셔야 됩니다. 겁재 가지신 분들이 뭐 야간니 어쩌니 그건 오히려 그 사람이 제가 볼 때는 그 사람은 잘 사는 거예요. 야같다는 소리 들으면. 사실 그렇게 약지도 않았어요. 이 사람이 갖고 가봐야 꼴랑 뭐 집에 있으면은 뭐 그 뭐지? 수박 두 개 있으면 수박 한 개 갖고 가는 거고 꼴랑 뭐 있어봐야 뭐 용돈 받을 때 용돈 조금 더 타가는 거고 그냥 그런 정도가 다예요. 뭐 사람을 사기쳐가지고 뭐 어떻고 저쩌고 이런 게 아니고 그 정도가 다라고. 응? 겁재가 있게 되면 어떻게 돼요? 상대방이 뭐 이거 산대요. 돈 생겨서. 산다고 그러면은 나도 좀 사줘 이러는 거예요. 귀찮게 구는 거야. 아니면 내가 뭐 사. 그러면 상대방들이 와가지고 너 그거 사? 그럼 나도 좀 사줘 이러면은 내가 또 사주는 거야. 그냥 그런 거야. 비, 겁재가. 하셨죠? 그게 겁재 갖고 있다고 해가지고 어, 사람이 뭐 나쁘니 아니면 인생이 조졌니 너는 다 뭐 뺏기고 살아야 된다느니 뭐 뺏겨야 한다느니 뭐 이런 게 아니고 내 것도 해달라는 거야. 겁재는. 그런 삶을 살고 있던 거예요. 내가 뭐 먹을 때 옆에 와가지고 지들도 내 것도 이거 해줘 이러는 거야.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이 뭐 먹고 있을 때 나도 가가지고 내 것도 좀 사줘 이러는 거야. 그게 겁재야. 음, 겁재나 비견들은 큰 것들을 그렇게 하지를 않아요. 얘들이. 그렇게 딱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누가 이제 음식을 시켜 먹는데요. 시켜 먹으면 나 내 것도 하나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가 음식을 시켜 먹으면 다른 사람이 와서 어, 자기 것도 하나 해달라는 거예요. 아셨죠? 그런 일들이 자꾸 벌어지는 거예요. <laughs> 아, 그래서 그런 겁니다. 이게 겁재들이에요. 이거는 내가 겁재가 없다고 해서 그런 것도 아니고 내가 있다고 해서 뭐 그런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상대방이 겁재를 갖고 있다? 그러면 내가 그 사람한테 그런 식으로 말을 해요. 혹은 비견을 갖고 있어도 그런 식으로 말을 하고. 그 이게 내가 없어도 다른 사람이 갖고 있으면은 내가 그 사람을 볼 때마다 그런 식으로 합니다. 작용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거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죠. 그러니까 내가 없다고 나는 그런 일이 없네요, 이런 게 아니에요. 서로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사람은 그 사람이 겁재든 비견이든 이걸 갖고 있으면은 내가 그 사람한테는 그런 말들을 하게 되어 있어요. 행동을 하게 되어 있고. 아셨죠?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이제 겁재에 대한 이야기도 어, 요렇게 넘어가겠습니다. 그 겁재가 나쁜 일을 당하게 되면은 그게 그런 거예요. 너 그 정도 피해봐도 되잖아. 어차피 네가 살다 보면은 네가 알아서 몸을 어떻게 쓰던 어떻게 쓰던 할 텐데 내가 네 몸을 건드려도 되잖아. 이런 식으로 당하게 되는 거예요. 나쁜 일을 당하면 겁재들이. 그래서 그 자기한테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이 보면 적반하장인 거예요. 그 사람들이. 아니 그냥 제가 유혹을 했다 막 이런 식인 거예요. 그런 적이 없는데. 그래서 보면은 나쁘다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 일들이 벌어지다 보니까. 어, 비견 같은 경우도 왕따를 자주 당하는 이유들이 보면은 우리 친구잖아. 우리 동료잖아. 그러니까 너 이 정도는 견딜 수 있잖아. 너 이 정도는 우리랑 어울리려면 네가 같이 해줘야지. 이런 거야. 말도 안 되죠. 따지고 보면은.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우리랑 너랑 같이 친구가 되기 위해서 너는 나한테서 맞거나 괴롭힘을 당해야 된다. 말이 안 되잖아. 그런 일들을 겪는 겁니다. 비견이나 겁재들이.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비견하고 겁재는 순수하다 못해 바보라고. 그래서 항상 이제 대운이든 세운이든 내 원국에든 비견이나 겁재가 하나씩 더 있는 사람들이 보면은 그런 일들을 많이 당하기도 하고 오히려 자기가 그렇게 하기도 합니다. 너 나랑 친구가 돼야 되니까 너 나랑 친구라고 생각하지? 그럼 너 돈 갖고 와. 너 나랑 친구라고 생각하지? 네가 나한테 와가지고 우리랑 같이 놀아줘야 되니까 우리가 놀아주는 거잖아. 그러니 너는 이런 행동해. 빵 셔틀해. 다들 보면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서 다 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이. 잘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물론이죠. 가해자도 되고 피해자도 됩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데? 사랑받고 자라면 이런 행동을 안 합니다. 비견과 겁재는. 사람들한테 이쁨 받고 사랑받고 이러면 그런 행동을 안 해요. 그걸 잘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그럼 겁재에 대해서도 이렇게 끝을 내겠습니다.